네, 안녕하세요. 어동규 프로입니다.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어, 우리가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잘 끌고 들어오는 거. 잘 끌고 들어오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끌고 들어온 걸 잘 풀어서 로테이션 시켜주는, 잘 풀어 던지는 동작을 잘 기억만 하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첫 번째 동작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, 우리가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, 올라가서 내려올 때 다운스윙 시작하는 지점에서 손목이 많이 풀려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출발은 어느 정도 끌고 들어오는 손목의 각을 유지시켜서 들어와야 어, 파워도 강하게 낼 수가 있고 몸의 회전 반경에 따라 조금 인사이드로 들어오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. 어, 그래서 잘못된 동작을 말씀을 드리면 손목을 좀 풀어버리거나 어, 좀 일찍 풀려버리는, 일찍 풀려버리는 혹은 끌고 내려오는 동작에 좀 몸에 많이 붙여서 오른쪽 어깨가 좀 떨어지는, 떨어지는 동작이 발생하고 몸에 많이 붙어 들어오는 어, 이 유형들이 가장 많고요. 몸에 붙어 들어오게 되면 정확도를 일단 잃어버리기가 쉽고 어, 파워도 좀 많이 부족한 스윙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공간을 좀 최대한 확보해주면서 가슴과 양손의 공간을 최대한 확보해주면서 손목각을 유지시켜준다라는 느낌으로, 손목각을 유지시켜준다라는 느낌으로. 어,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손만, 손만 손목의 각을 유지한다고 해서 절대 손목각을 유지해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top에 올라가면 힙 턴과 함께 같이 힙, 무릎, 힙, 무릎 턴과 함께 같이 손목을 풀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유지해준다는 느낌을 먼저 받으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바로 두 번째, 두 번째는 끌고 들어온 거를 잘 풀어서 로테이션 시켜줘야 되는데요. 백스윙, 힙 턴, 끌고 들어왔으면 이 구간서부터는 끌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풀어주는, 헤드를 보내준다라는 느낌으로 백, 내리고 내린 동작에서 풀어주고 백, 힙 턴 유지해주고 손목각 유지해주고 유지해준 손목각을 풀어서 휘둘러준다는 느낌으로. 그 시범을 보여드리면 가지고 들어온 걸 풀어 던지는, 네, 가지고 들어오고 풀어 던지는. 그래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지점에서는 몸이 어느 정도 선진행해주면서 클럽을 좀 가지고 들어오고, 가지고 들어온 클럽을 계속 몸이랑 같이 진행시키지 말고 여기서부터는 헤드를 좀 쭉 던져서 피니시까지 한 번에 넘어갈 수 있는, 끌고 들어오고 뿌리고, 끌고 들어오고 뿌리고. 그래서 처음에는 끌고 들어오는 연습, hip turn 끌고 들어오고 hip turn 끌고 들어오고, 이 연습을 먼저 해보시는 게 첫 번째고요. 쭉 끌고 들어오고 끌고 들어오고 끌고 들어오고 끌고 들어오고. 그리고 두 번째, 끌고 들어온 거 풀어주고, 네, 끌고 들어오고 끌고 들어오고 풀어주고, 끌고 들어오고 풀어주고. 처음에는 구분 동작으로 나눠서 끌고 들어오는 연습을 먼저 해보시고, 끌고 들어온 걸 풀어 던지는, 로테이션 시켜주는 연습을 처음에는 나눠서 해보시다가 어느 정도 몸에 익숙해졌다, 조금 느낌이 온다 싶으면 한 번에 좀 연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연결해서 네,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끌고 들어오는 연습, hip turn과 함께 손목 각을 유지해서 들어오는 연습을 먼저 해보시고, 그 다음에 끌고 들어오면서 헤드를 먼저 던져주는, 로테이션 시키면서 헤드를 던져주는 연습을 처음엔 나눠서 해보시다가 어, 나중에 몸에 조금씩 적응이 되면서 한 번에 연결을 해서 타이밍을 잡게 된다면 어, 드라이버를 아주 쉽게 어, 좀 멀리 헤드의 힘을 좀 전달을 잘 시킬 수 있는 그런 스윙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도 연습을 꼭 해보시고 어려우신 점이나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이나 카톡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어동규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